안녕하세요. 양출서울의 송훈 셰프입니다. 오늘의 흔한 식탁에서는 양송이와 굴로 굴 버섯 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리를 시작해 볼 텐데요. 그래서 요리에 이제 들어갈 재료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10월에 나오는 지금 채소와 해산물을 준비를 했는데요. 그래서 지금 뭐 양송이랑 굴, 레몬이랑 이거는 지금 이태리 파슬리라는 허브거든요. 시중에서 많이 구할 수 있는 허브기도 해서 그걸 준비를 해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버터가 이제 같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좀 5가지 정도 준비를 해봤고요. 처음에 이제 할 거는 허브를 먼저 다져주면 돼요. 부족할 수 있는 향이나 좀 향긋함을 주기 위해서 파슬리는 그냥 이렇게 곱게 다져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오늘 칼질할 거는 이 파슬리를 잘라주는 것밖에 없어요. 네, 이제 바로 냄비를 사용을 할 텐데요. 그래서 일단은 불을 먼저 켜주고요. 아까 굴 이제 버섯 조림이라고 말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물이랑 버터를 가지고 이제 만들 건데요. 소량의 물을 살짝만 넣어주시고, 그리고 양송이 버섯을 넣어줄 거예요. 물 같은 경우에는 한 버섯이 한 3분의 1 정도 잠기게 준비해뒀던 버터를 같이 넣어서, 버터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좋아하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, 지금 저는 한 4개 정도? 이 정도면 한 20~30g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버터 물에다가 버섯을 익혀줄 거예요. 소금, 후추 간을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버터가 이렇게 좀 녹으면은 불을 약간 중약불 정도로 뒤집어 가면서 익혀주시면 돼요. 근데 만약 뭐 뚜껑 같은 거 있으면 더 빨리 익겠죠, 아무래도. 마지막에 이제 굴을 넣기도 할 텐데, 보통 이제 굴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조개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짠기가 있어서 소금 간을 약간 좀 덜 하시는 게 일단 좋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굴 같은 걸 넣어보고 간을 맞춰보시는 게 되게 좋거든요. 지금 보면 버섯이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굴을 넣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보통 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뭐 아시겠지만 비타민 B나 아니면 무기질 이런 게 풍부해서 뭐 피부 미용이나 피로 회복 이런 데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계절이 되면은 좀 먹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불을 다시 좀 올려주고, 왜냐면 이제 굴이 들어가면은 온도가 내려가니까 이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준비한 레몬을 뭐 레몬즙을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오늘 그냥 향만. 이제 마지막에 아까 이제 준비한 파슬리를 이런 식으로 넣어준 다음에 이제 불은 한번 꺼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굴이 들어가서 소금을 따로 안 해도 아까 그 정도만 넣어도 지금 이제 간이 다 잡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 접시를 준비했고요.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버섯이 크니까 먼저 이제 깔아줄게요. 익힌 굴을 마지막에 이제 뭐 집에 이런 올리브오일 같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많이 뿌려주셔도 되고, 없으시면 그냥 안 넣으셔도 돼요. 약간 좀 향을 더 주기 위해서 또 마지막에 제스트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할게요. 완성입니다. 네, 오늘도 10월에 나오는 재료들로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 봤고요. 따라하기 쉬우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흔한 식탁의 송호인 셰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